도마 1, 2동, 복수동, 정림동 지역구 출신 최병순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청소년의 올바른 인성교육을 위한 정책 대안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2015년 1월 20일 공포되어 올해로 8년째 시행 중인 인성교육진흥법은 대한민국 헌법에 따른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보장하고 교육 기본법에 따른 교육 이념을 바탕으로 건전하고 올바른 인성을 갖춘 국민을 육성하여 국가사회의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법 제4조에서는 국가가 지방자치단체가 준수해야 하는 책무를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전국의 많은 지방자치단체가 인성교육 진흥조례를 제정하여 시행하고 있으나 지나치게 학교 중심적인 인성교육 체계를 벗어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인성교육에 대한 법적, 제도적인 장치는 마련됐지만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교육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명실상부한 지방자치 시대로 교육자치도 한층 더 강화되고 있는 시대 상황에서 교육청이나 학교만이 아닌 우리 서구의 책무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청소년들은 우리 서구는 물론 대한민국 미래의 동력입니다. 건전하고 건강한 성장을 돕는 것은 우리 사회의 공동 책임입니다. 교육 전문가들은 교육자치와 지방자치가 일원화된 유럽 국가처럼 우리도 지역사회가 중심이 되어 학생들의 건강한 성장을 돕는 특성화 인성교육이 절실하다는 주장입니다. 또한 법과 제도가 마련되어 있으나 과연 구체적인 실행과 실천이 제대로 이루어져 왔느냐는 점을 꼬집고 싶습니다. 근본적이고 현실적인 대안을 찾지 못한 채 교육기관에만 의존하며 청소년 인성의 성장을 막연하게 그리고만 있고 요즘 세대야 하면서 자포자기하는 의식구조만 팽배한 것도 숨길 수 없는 현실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서구의 밝은 미래를 위하여 우리 서구와 지역사회가 나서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기성세대들이 청소년 인성 문제의 심각성에 대해 말로만 할 것이 아니라 이들에게 건전한 성장의 광장을 마련하고 방향을 제시해줘야 할 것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몇 가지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는 서구 인성교육 지원센터를 설치하여 청소년들의 상담과 의사소통, 인성교육 강좌들을 통해 건전한 목표 설정과 인성교육의 핵심 가치를 터득해 나가도록 돕는 것입니다. 둘째, 학급 학교마다 지역사회 기업이나 단체, 연구기관, 언론 매체들과 제휴 협력 체계를 하는 방안입니다. 이들을 통하여 청소년들이 나가야 할 방향을 설정하고 인성을 바로 세우는 계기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우리 서구가 교육기관과 함께 나서야 합니다. 셋째, 서구 청소년 축제를 개최하여 문화예술에 대한 접근성을 강화하는 방안입니다. 서구 청소년 축제를 연례 행사화하여 입시 위주의 교육에서 탈피해 청소년 인성교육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저마다의 재능을 마음껏 뽐낼 수 있는 청소년들의 교류의 광장을 만들어 가기를 제안합니다. 넷째, 우리 지역 출신의 성공한 명사들이나 전국적인 유명 인사들을 초청해 소년 강좌를 개최하는 것입니다. 우리 충청도 출신인 명사들을 비롯하여 각계각층의 명사를 초청해 청소년들과 대화의 광장을 마련한다면 이는 또 다른 특색 강좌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조선시대의 대학자이자 정치가인 율곡 이이가 학문을 시작하는 이들을 가르치기 위하여 집필한 정신수양서 병목요결에는 이러한 인성이 바르게 정립되지 못한 사람이 지도자의 위치에 오르면 국민들에게 고통을 주고 나라에 악영향을 미친다며 이런 어린 시절에 형성되는 인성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추상적이고 막연한 계획으로 탁상 공론만 하는 정책이 아니라 실천 가능한 것부터 인성교육의 디딤돌을 다시 놓아야 합니다.
본 의원은 지역사회의 교육기관 그리고 자치단체 하나가 되어서 청소년들이 바른 인성을 가진 인물로 성장하여 사회와 질서를 바로 세우고 건강한 사회, 건강한 나라를 가꾸어 나가는 훌륭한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서구가 앞장서 가길 제안합니다. 이상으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